언급을 했습니다. 주거용 주택은 가치는 오른다 하더라도 실제로 가치가 오른 값을 못합니다. 거기에 계속 살고 있는 이상은 아무런 유익을 주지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주거용 주택에 대한 생각을 좀 다르게 하시기를 제가 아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40대 이후의 분들을 만나서 제가 손을 들고 상담을 멈추고 나오는 이유가 여기서부터 문제가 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체적인 평생의 소득을 생각을 하면서 아, 나는 이 정도 규모의 주택이 적당해 라고 하는 생각을 미리 정하세요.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주택의 규모와 위치, 가격, 그런 것들을 결정하시지 않는다면 주택은 여러분들한테 많은, 많은, 특별히 경기가 좋을 때 같은 경우는 대출을 많이 받아서 주택을 구입하게 되죠. 그것이 오히려 더 큰 발목을 잡게 됩니다. 제가 몇 가지를 정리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여기에 자료로 만들었습니다. 자, 한국에서의 주택, 특별한 문제입니다. 자동차와 주택은 20, 30대를 굉장히 가로막는 굉장히 큰 장애물인데, 특별히 사용자산, 내가 필요하기 때문에 갖고 있는 주택, 스스로의 기준을 명확히 정하셔야 됩니다. 내 고등학교 동창은 어디에 얼마 정도짜리 집을 갖고 있는데 라는 기준 말고요. 여러분들만의 기준. 그건 여러분들의 환경에 맞는 기준이죠. 그걸 정하셔야 됩니다. 투자자산으로서의 주택을 바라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죠. 또 그렇게 성공해 왔고요. 그렇지만 레버리지 효과, 다시 말씀드리면 대출을 안고 집을 구입해서 집값이 오르면 상당히 많은 수익을 올리는 거죠. 실제로 들어간 돈은 얼마 안 되니까요. 왜? 이자를 능가하고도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지 않았습니까? 부동산 불패 신화. 그렇지만 향후에 10년, 20년 후에는 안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경험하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들 작년, 재작년 미국의 서브프라임 문제, 바로 주거용 주택에서 비롯된 문제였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집을 잃고요. 부동산 쪽에서 얼마나 많은 문제들이 나타났습니까? 우리는 아직 잘 모르죠. 지금 주거용 주택의 문제가 상업용 부동산에 또 다른 금융위기를 초래할 가능성이 있다는 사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알 겁니다. 부동산 불패 신화 이미 일본과 미국과 같은 선진국에서는 많은 경험들을 통해서 겪으셨던 일들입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주거용 주택의 문제에서 30대에 꼬이면 답이 없습니다. 전혀 답을 못 드립니다. 왜? 살고 있던 30평대의 그 집을 팔고 그거보다 못하는 다른 지역에 가서 적은 평수에 산다라고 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상상이 가지 않는 한국의 현실입니다. 어깨가 쭈그러들고요. 아이들이 길을 못 피고요. 많은 부작용이 나타나기 때문에 여기서 꼬이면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주거용 주택은 그냥 주거용 주택일 뿐입니다. 30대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주거용 주택에 발목이 잡히면 여러분들의 40대, 여러분들의 50대, 아니 60대 이후에 제3의 인생은 아예 존재하지 않습니다. 주거용 주택에 대한 문제를 푸는 것이 30대의 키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마지막 30대에게 드리는 몇 가지의 제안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결론의 말이죠. 결론의 말. 자, 39세 결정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이 39세에 결정된다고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중간 점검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30대에는 거의 경제활동을 한 반 정도 했을 때입니다. 왜냐하면 저 39세라고 하는 나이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한창 아직 힘이 있고 축구 시합하면 그 정도 뛸 수 있는 시간이야 라고 하실지 모르지만 우리가 25살부터 사회생활을 시작해서 한 55세 정도의 경제활동을 일단 멈추게 된다고 생각한다면 요 30년 동안의 중간이 15년이 지난 40세죠. 그렇기 때문에 39세는 바로 여러분들이 중간 점검을 해보셔야 될 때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문제가 있습니다. 심리적으로 그 39세를 넘기지 않고 결정이 내려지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39세에 직장을 박차고 나온다는 겁니다. 이게 그 경험적으로 통계적으로 나와 있는 근거는 모르겠지만 30대에 내 일을 해보고 싶은 열망이 가장 강하고 그런 유혹이 가장 많이 들어온다는 시기죠. 그래서 그냥 사회생활을 직장생활로 계속 해야 되는 사람도 39세 갈림길에 선다는 겁니다. 내가 내 일을 하다가 성공이냐 또는 다 털리느냐 아니면 굉장히 안정된 생활을 하느냐에 갈림길에 선다는 건데, 바로 요 39세 정도에 여러분들이 중간 점검을 해본다고 생각을 하시고 자산 목록을 한번 만들어 보시죠. 자산 목록은 우리가 한 재무상태표입니다.
재무상태표는 기억나세요? 내 자산을 쭉 적고요. 자산을 쭉 적고요. 부채를 쭉 적어서 그 차액인 순자산을 계산해 보라는 거죠. 이 순자산이 얼마인지 한번 점검해 보시라는 거예요. 이 순자산이 어느 정도에 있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목적 자금이 잘 준비돼 가고 있는지 아니면 그냥 빈 거품만 계속 늘어나고 있는지 계산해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보세요. 주택자금, 자녀교육자금, 은퇴자금. 30대 이 소용돌이 속에 있는 거죠. 그것이 어떻게 되어 있냐? 대출, 저축, 투자, 보험 막 이런 걸로 섞여 있죠. 혼합돼서 막 정신이 없는 시기입니다. 사회에서 인정받느라고 애쓰고요. 돈은 돈대로 막 혼재돼 있고요. 정신을 못 차리는 시기가 30대죠. 아이들 커오죠. 막 정신 없습니다. 자, 중간 점검을 한번 해보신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위험관리가 관건입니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위험이 20대 위험하고는 좀 틀리죠. 30대는 여러 가지 다양한 위험들이 존재하게 되는데 욕심 금물입니다. 사업, 투자, 보증. 주변에서 가까운 사람들이 사업을 한다면 보증 별 생각 없이 하시는 것 같은데 이거 굉장히 인생을 다른 방향으로 이끌고 갈 수 있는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몇 가지의 30대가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 주식, 사업, 보증 이런 것들 특별히 조심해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위험을 관리를 하지 않는다면 그동안 10년 동안 모았던 애썼던 집 하나밖에 없는데 그것마저도 다 여러분들 곁을 떠날 수 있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시간을 이겨내십시오. 시간이 30대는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하죠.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30대, 지나온 30대를 생각하면 참 여유로웠습니다. 여유로웠습니다. 그런데 그 여유로움 속에서도 투자라든가 내 돈과 관련된 것은 굉장히 쫓기기 마련이에요. 굉장히 쫓기기 마련입니다. 여러분들, 최근 1년 동안 있었던 일을 한번 돌이켜 보실까요? 제가 올 초에 방송을 시작할 때 작년 얘기를 하면서 늦었을 수도 있지만 여하튼 투자라고 하는 것에 대한 관심을 좀 가져보세요. 그리고 적금식으로 펀드를 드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 중간에 멈추지 않고 계속하신 분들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작년, 재작년에 시작하신 분들 한없이 떨어질 때 대부분 다 환매하시고 멈추시고 지속하지 못하셨습니다. 시간의 증거죠.
30대 여러분들 시간을 이기십시오. 여러분들이 경제적으로 안정을 찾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 결정하시고 올바른 결정이라고 생각된다면 지속하셔야 됩니다. 지속하지 못하신다면 여러분들은 가져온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자, 시간을 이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위험관리 중에 하나입니다. 이때는 조금 잃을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제2의 인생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39세에 결정하시기 전에 내가 제2의 인생, 물론 사업을 하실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의 명예를 위해서 또 다른 많은 의사결정을 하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제2의 인생, 은퇴 이후에 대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다음 시간에 40대에 말씀드릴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여기가 이제 전초전이겠죠. 은퇴 전문가들의 얘기가 있습니다. 1년 준비하면 1년이 행복하고요. 30년 준비하면 30년이 행복하다 그러는데 지금 정도의 준비를 시작하셔야만 여러분들의 은퇴가 조금 남다르게 다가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은 인간관계들을 만드셔요. 인맥이 여러분들을 받쳐줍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변화를 느끼셔야 됩니다. 이런 제2의 인생에 대한 준비를 하지 않고 대학 다닐 때 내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거 가지고 충분히 다 될 거야, 이런 생각을 하시면 여러분들의 30대는 경제적으로 실패는 당연하거니와 인생 자체적으로 실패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그런 시기입니다. 여러분들이 30대 인생을 진짜 보람있게 보내고 성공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의 장애물을 반드시 이겨내라 그랬습니다. 가장 큰 장애물, 암초, 빙산 같은 것, 주택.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택의 문제를 어떻게 결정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단추가 잘 껴져. 20대에는 소비입니다. 30대에는 주택입니다. 그런 것들을 잘 해결하기만 하셔도 전문가들을 통해서 내 기준에 맞는 결정만 잘 하셔도 여러분들이 점점 가고자 하는 길은 넓어진다라는 건데, 그런 문제에서 자꾸만 꼬이면 자꾸만 좁아지죠. 나중에는 선택할 길이 없습니다. 파국으로 치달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너무 안타까운 마음에 제가 몇 가지 강조를 드립니다. 중간 점검 해보세요. 집 위에 다른 자산이 뭐가 있는지, 내가 이 집의 문제는 언제 끝날 수 있는 건지, 그렇다면 다음에 다가오는 우리 아이들 교육은 해결이 가능한 것인지, 지금 상태로 해결이 가능한 것인지, 가능하지 않다면 지금이라도 집을, 장애물을 빨리 벗어버리고 치우세요.
위험관리 중요한 관건입니다. 여러분들 제2의 인생을 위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경제적으로 안정이 온다 하더라도 행복한 부자라고 하는 모토에 맞게 길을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제가 만약에 10년 전으로 돌이킨다면 너무 너무너무 안타까운 것이 많죠. 그렇지만 또 지금 있는 상황에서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게 우리들에게 주어진 삶이라면 30대 분들에게는 30대에 맞는 삶을 멋있게 계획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만 놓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은 점점 저와 함께 행복한 재무설계를 통해서 부자의 길을 가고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의 멋진 30대를 위해서 엉클조가 드리는 이야기를 기억하고 힘을 내시고 다시 한번 멋진 길에 대한 꿈을 잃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엉클조는 다음 시간에 40대 분들을 위한 준비를 해서 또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한 주 되시고요. 또 많은 고민과 위기를 느끼면서 여러분들을 리모델링 하시는 귀한 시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엉클조는 여기서 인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